우리는 종종 묻습니다. 이 사회는 왜 이렇게 아플까? 왜 이렇게 각박하고 사람들은 점점 차가워지는 걸까? 하지만 프롬은 질문의 방향을 바꿉니다. 당신은 지금 건강하게 살아가고 있습니까? 에리히 프롬은 말합니다. 병든 사회에서 정상은 비정상일 수 있다. 모두가 똑같은 방향으로 뛰고 있어도 그 방향이 잘못되었다면 멈춰 서 있는 한 사람이 오히려 정상일 수 있습니다. 그 속에서 우리는 감정을 억누르고 욕망을 동일화하며 나라는 존재를 지워갑니다. 그래서 프롬은 말합니다. 사회는 인간을 병들게 하고 인간은 사회를 반영한다. 사회를 바꾸기 위한 시작은 거창한 혁명이 아니라 한 사람의 회복에서부터입니다. 감정에 솔직하고 타인과 연결되고 진심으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. 그 하나의 인간이 세상을 조금씩 바꿔나갑니다. 오늘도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.